안녕하세요. 힐러코코입니다. 그 사람이 나에게 느낀 매력에 대해서 카드에게 물어보려고 하는데요. 그분을 떠올리시면서 생각하시면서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카드 선택할 시간 드릴게요. 파란색 스톤을 선택하신 일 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그분께서 느끼는 여러분들의 매력은 정말 밝은 에너지 그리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진 사람이라서 너무나 큰 매력을 느끼고 있다라고 해요. 다른 사람이 부정적인 부분, 안 좋은 부분만을 볼 때 일 번 분들께서는 항상 해결책을 생각하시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해결책을 제시해 준다라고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너무 멋있고 닮고 싶고 또 가까이 두고 싶은 그런 요인으로 작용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실 외적으로도 되게 매력을 느끼고 많이 계신데요. 본인이 생각하는 이상형일 수도 있고 본인이 갖지 못한 요소들을 갖춘 분이라고도 생각하고 있대요. 그리고 동시에 일 번 분들께서 밝은 면도 있으시지만 내적으로 깊게 생각하시는 부분, 그리고 삶에 있어서 신중함을 기해서 살아가시는 모습들을 보면서 사람 대 사람으로도 매력을 느끼고 있고 오랫동안 같이 가고 싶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일 번 분들께서 일단 갖추고 계신 그런 에너지를 그분은 지켜주고 싶다라는 메시지도 나왔어요. 그분께서 하고 싶은 말씀인데요. 에너지 protection. 일 번 분들의 그런 기운을 지키시면서 다른 사람으로부터 상처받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그렇게 말을 해주고 싶대요. 일 번 분들한테 외부적인 요인으로부터 상처받지 마세요라고. 그리고 그 길에 있어서 본인도 도움을 줄 수 있고 조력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되고 싶다고도 합니다. 여러분들을 멀리서 지켜보고 있는 분이라면 더욱 그런 말씀을 전달하고 싶으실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은 그렇게 못하셔도 언젠가는 그 말을 전해줄 날이 있겠다라는 생각도 갖고 계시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을 지켜주고 싶고 또 여러분들의 감정이 다치지 않게 하고 싶은 그분의 마음을 대신 전달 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에 대한 매력은 보기만 해도 기분이 너무나 밝아지고 맑아지고 좋아진다라고 하니까 그분께 여러분은 산소 같은 존재? 그런 느낌으로 저는 읽혀져요. 그래서 생각만 해도 떠올리기만 해도 삶의 원동력을 만들어주는 그러한 매력을 가진 사람이다라고 인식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분께서 생각하시는 일 번 분들의 매력 전달드리면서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개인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카카오톡 채널에서 힐러코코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답답함을 즉시 풀어드리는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초록색 스톤을 선택하신 이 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그분께서 생각하시는 여러분들의 매력은 섬세한, 센서티브한, 그것에서 나오는 묘한 매력, 묘한 감정들로 인해서 계속해서 생각이 나고 떠오르게 된다라고 합니다. 상대분께서는 되게 다른 일을 하시다가도 이번 분들이 생각이 나서 감상에 젖기도 하고 공상에 빠지신다고도 해요. 그만큼 여러분을 생각했을 때 그만의 세계에 빠져서 살 수 있을 만큼 강력한 매력을 느끼고 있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분들께서 강단 있으시고 다른 사람의 기준에 맞추지 않는 것들, 그리고 이번 분들만의 규율과 규칙을 지키는 모습에서도 상당한 매력을 느끼고 계시다고 해요. 그러한 모습을 보셨을 때, 그리고 말만 하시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행동하고 노력해서 취하셨을 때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이 사람은 말만 하는 사람이 아니구나. 정말로 내 것으로 만드는 사람이다. 그렇게 느끼셨고 또 그런 모습에서 더욱 가까워지고 싶었다라고 합니다. 되게 멋있는 분으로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문카드는 사실 정말 매력의 강도로 따진다면 한 번 빠졌을 때 헤어나올 수 없는 그러한 매력이라고도 설명드릴 수가 있는 카드예요. 그만큼 에너지도 강하고 깊은 카드라서 여러분들께 갑자기 하루아침에 빠지셨다기보다는 오래 두고 지켜보시면서 서서히 빠져드셨을 확률도 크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께서 여러분들께 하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들이 이미 능력을 갖고 계시고 힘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말씀을 전하고 싶었대요. 여러분께서 되게 흔들리지 않는 그런 분인 거를 그분도 알고 계시지만 그래도 그 안에서 여린 면이 있으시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이 드러날 때마다 걱정하지 마세요.
그런 느낌. 근데 그런 말을 직접적으로 하시지는 못하더라도 멀리서 지켜보시더라도 여러분들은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된다. 그리고 그 감정들을 컨트롤할 수가 있다라고 얘기해주고 싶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시기를 바라고 계시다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이번 분, 그분께서 생각하시는 매력을 전달드리면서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개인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카카오톡 채널에서 힐러코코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답답함을 즉시 풀어드리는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분홍색 스톤을 선택하신 삼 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삼 번 분 그분께서 생각하시는 여러분들의 매력은 일단 외적으로 너무나 멋있고 너무나 예쁘고 아름다운 분이라고 생각을 하신대요. 외적으로 일단 끌렸지만 처음에는 그랬을 수 있으나 마음적으로도 너무나 심성이 곱고 또 사람을 대할 때 거짓이 아니라 진심으로 대하는 그런 부분들, 그리고 눈과 눈을 맞추면서 얘기를 하시는 그러한 부분들, 그리고 경청하시는 부분들도 상당히 매력을 느끼는 포인트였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되게 화려하게 생긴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어딜 가도 눈에 띄실 수도 있고 또 도도해 보일 수도 있고 다가가기가 조금 어렵다고 생각이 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막상 말을 나누고 나니까 너무나도 괜찮아서 매력도가 상승했다라고도 그분께서는 생각하고 계시다고 해요. 그런데 거기다가 본인의 일, 본인이 지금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정말로 성실하게 그리고 책임감을 갖고 하시는 모습들도 보면서 반전 매력도 좀 느끼셨다고 해요. 그렇게 생각을 안 하셨나 봐요, 처음에는. 그렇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이다라는 걸 알고 났을 때 거기에서 느껴지는 매력도도 굉장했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대화하는 거, 그리고 그냥 같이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으시대요. 같은 공간에 있는 그런 기운 그 자체로도 너무나 좋고 여러분들께서 말이라도 한 번 더 걸어주시면 그날 하루는 모든 것을 다 가진 느낌처럼 그렇게 기분이 좋고 꽉 채워지는 그러한 날도 보내실 수 있다라고 합니다. 아주 여러분들에 대한 마음이 크시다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한 그분이 여러분들께 전하고 싶은 말은 내려놓으셔도 된다라는 메시지가 나왔어요. 아마 그분이 보셨을 때는 여러분들께서 짊어진 짐도 보이셨을 수도 있고 많은 것들을 진행하시다 보니까 생각의 정리가 좀 필요할 수 있다라고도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중에서 삼 번 분들을 조금 힘들게 하시는 부분들, 그리고 삼 번 분들에게 방해가 되는 그러한 생각들을 내려놓으셔도 된다라고 그분께서는 말씀하고 계세요. 그렇게 말을 전해주고 싶었다고 합니다. 네, 삼 번 분들께 그분의 속마음, 그리고 그분이 생각하는 매력을 좀 전달드리면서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개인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카카오톡 채널에서 힐러코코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답답함을 즉시 풀어드리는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노란색 스톤을 선택하신 사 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그분께서 느끼는 사 번 분들의 매력은 일단 데빌 카드가 나왔어요. 이거는 여러분들을 생각하고 싶지 않다가도 어쩔 수 없이 계속해서 생각을 하게 된다라고 해요. 그만큼 여러분들에게 끌리는 매력도가 어떠한 기준점을 넘어가신 것 같아요. 그래서 몰두도 안 되고 다른 사람을 만나도 여러분들에 대한 생각만큼 만족도도 없다고 하십니다. 그만큼 여러분들께 푹 빠졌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그 중에 원인은 여러분들은 독립적인 분이셔서 사실 옆에 누가 없더라도 되게 잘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하신대요. 그런데 그러한 독립적인 모습에서 매력을 느끼게 된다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여러분들께 느끼는 매력적인 부분 중에 하나는 섹슈얼한 모습인데요. 여러분들이 무슨 행동을 하지 않아도, 어떠한 특정 행동을 하지 않으시더라도 그냥 풍겨지는 매력 자체에서 계속 같이 있고 싶은, 그리고 자동으로 본인도 끌려가게 되는 그런 매력을 좀 느끼신다고 해요. 이거는 타고난 부분일 수도 있고요. 도화살과 화개살, 홍염살 이런 느낌으로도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들에서 상대분은 굉장한 매력을 느끼고 계시고 떠올리기만 해도 미소가 지어지는 그런 느낌으로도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만나게 되는 날, 약속을 하셨다거나 만나게 되는 일이 있다면 그 날만 생각을 해도 행복해지고 충만해지는 느낌을 받는다고 해요.
여러분들께 푹 빠진 모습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 상대분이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뒤를 돌아보지 마세요라는 메시지가 나왔어요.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고 앞으로도 잘해 나갈 테니까 과거를 돌아본다거나 후회한다거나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라는 메시지가 나왔어요. 그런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었대요. 그래서 여러분들께는 앞으로 더 잘 되고 기운도 좋게 들어와 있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앞만 보고 갔으면 좋겠어요 라는 말을 전해주고 싶었다고 합니다. 사 번 분, 그분께서 여러분들에 대한 애정도가 느껴지는 그런 메시지이기도 한데요. 사 번 분, 상대분께서 느끼시는 여러분들의 매력을 전달드리면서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개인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카카오톡 채널에서 힐러코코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답답함을 즉시 풀어드리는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